안녕하세요. 지허니꿀벌농장입니다. 오늘은 시월 십구일입니다. 어제는 여기 최저 온도가 영상 삼 도까지 내려갔고요. 오늘은 저 오후에 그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한 최저 온도가 십 도까지는 올라갔더라고요. 아마 오늘 오후에 그 비가 오고 비가 그치고 나면은 내일 최저 온도는 영 도까지 내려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의 영상은요, 지금까지는 저 진드기 구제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는데, 신경을 또 안 썼다기보다는 저 산란을 많이 받기 위해서 일단 미뤄봤던 것으로 이제 미뤄봤습니다. 그러나 이제 지금부터는 저, 에, 진드기 구제에 에, 상당히 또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저 팔월 달에 에, 개미산 처리를 한 다음에 지금까지는 진드기 구제는 완전히 미뤄왔습니다. 이제 그러고 제가 그 구월 달부터는 산란을 많이 받기 위해서 에, 이렇게 이제 위에 구직포를 씌우고 이렇게 좀 천막으로 이렇게 덮어가지고 보온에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. 여기는 저 다른 지방과 좀 비교해서 저녁에 이렇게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산란을 많이 받아야만이 에, 내년 그 봄벌에 대해서 어, 충실하니까 이렇게 보온에 신경을 썼습니다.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요번에 그 속살만을 저 분무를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것을 이제 걷고 다시 또 이제 소비마다 이렇게 분무를 하려고 보니까는 아, 상당히 좀 뭐 불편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, 어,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어, 요번에는 그 충전식 분무기를 이용해 가지고서 이렇게 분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충전식 분무기에서도 이제 요 노즐 있잖아요. 노즐이 아주 상당히 또 이제 미세하고 이게 이제 상당히 이게 저, 어, 소문에다 이렇게 이제 분무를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소비에도 많이 이렇게, 예, 퍼지는 것을 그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, 오늘은 약간 이제 춥고요. 이게 이제 속살만을 보니까는 한 십육 도 이상이 돼야만이 그 분무를 하라고 좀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십육 도 이상이 되면은 이제 분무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분무를 하고 나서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저는 다시 또 이제 이거 히마 H라는 저 그 군에서 또 이제 보조 사업에다 이걸 이제 내준 그 저기 진드기 약제가 있습니다. 요것을 이제 살포를 하려고 하고, 이것도 역시 이렇게 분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는 저 십일월 말쯤에 에, 이제 소비마다 이제 옥산, 에, 저기 속살만은 이제 분무를 하고요. 마지막으로 다 이제 월동 포장 들어갈 때 옥산살 그 흘림 처리를 하고서 어, 진드기 구제는 이렇게 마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이제 요 속살만 이거 분무를 하는 거는요, 요 충전식, 충전식, 에, 분무기를 이용해서, 어, 요 노즐을요 소문에 이렇게 이제 대고서 이렇게 이제 분무를 하는 방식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그 미세한 입자가 이게 잘 이렇게 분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요 노즐은 이제 특별히 그, 그 구입을 했습니다. 제 생각에 한 뭐 한 이만 원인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주고서 이거 구입한 것 같은데요. 아주 그 그냥 간단하게 소문을 통해서 이렇게 분무를 하게 되면은 아주 상당히 편리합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소문에 이제 집어넣고요. 요걸 약간 이제 우유로 한 다음에, 에, 보통 저 한 통에 칙칙 한 두 번만 정도 하는 걸로 저는 이렇게 왜 분무를 했습니다. 칙. 다시 또 이제 이렇게 이제 소문에 집어넣고요. 약간 저 요 노즐 그 앞을 좀 위로 향하게 해가지고 칙, 칙 이렇게 분무를 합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은 아주 그 미세한 입자가요 위에까지 잘 하는 것을 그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또 저도 이렇게 이제 유튜브 작-, 에, 이제 하지만은 요렇게 이제, 어, 충전식 분무기를 이용해 가지고서 이렇게 분무하는 것은 이제 처음 봤기 때문에, 에, 이렇게 오늘 그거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.